1번 문제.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 fx가 이런 극한값 갖습니다. f1의 값은 얼마냐? 지금 x를 1로 보내고 있는데 x는 여기 fx에만 x가 있죠. 그래서 이 극한은 fx에만 적용이 되고, 따라서 식을 다시 써본다면 이런 모양으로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넘기고 limit fx가 2가 된다는 것을 생각할 수가 있는데, 연속이기 때문에 x가 1로 갈 때 그 극한값과 함수값은 같아야 돼요. 그래서 이 값은 f1이 그대로 되겠습니다. 2번 문제. 함수 fx가 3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세 가지 모양으로 나옵니다. 3에서 연속이다 했기 때문에 3에서의 좌극한과 우극한이 3에서의 함수값과 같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좌극한이라고 하면 a 빼기 x가 3보다 작을 때 3을 향해서 간다, 3에 가까이 간다. 어렵게 생각할 것 없이 그냥 3을 넣으면 됩니다. A 빼기 3이 함수값인 2와 같고, 마찬가지로 3의 우극한 3보다 클 때도 3을 향해서 가면 3 더하기 b가 3에서의 함수값과 같다. 그래서 a 값은 5가 되고 b 값은 마이너스 1이 됩니다. 그래서 답은 4. 3번 문제. 0과 4 사이에서 정의된 함수 fx 그래프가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x가 얼마일 때 불연속이 되느냐, 이렇게 그래프로 주는 경우는 되게 간단하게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 불연속이라는 것, 연속이 아니라는 거죠. 연속이 아니라는 것은 그래프에서 떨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프가 0과 4 사이에서 떨어진 점, 끊어진 데를 찾으면 돼요. 1과 3 두 군데니까 두 개입니다. 4번 문제. Fx가 a를 기준으로 해서 지금 구분되어 있는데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다. 그러면 이제 연속이니까 a의 좌극한 왼쪽에서 a 쪽으로 향해 가면은 그러니까 a를 넣는 거죠. A의 오른쪽에서 a를 향해서 간 것, 그리고 여기는 a가 이제 포함되어 있으니까 a에서의 함수값과 같아야 됩니다. X가 a면 요 a 넣겠죠. 그래서 a는 마이너스 2가 됩니다. 5번 문제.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 fx가 이런 식으로 만족합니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게 만족한다는 건 지금 항등식이란 거고, 좌변과 우변이 같은 식입니다. 그래서 우변에서도 반드시 x 플러스 1을 인수로 갖게 됩니다. 인수분해를 하면. 그래서 조립제법으로 계수를 차례로 써서 인수분해를 해봅니다. 마이너스 1 넣어서 0이 나와야 되니까 1 내려오고 곱하고 더하고 다시 곱하고 더하고 곱하면 마이너스 6에서 더하면 0. 그래서 요게 이제 x 플러스 1로 나누었을 때 몫이 되죠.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6이 돼요. 그래서 fx가 요겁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1 넣으면 1 더하기 3 더하기 6에서 10이 된다.
6번 문제. Fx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되도록, 연속이 되려면, 그러니까 지금 fx 모양이 분수꼴인데 이렇게 하나씩만 본다면 여기 다항식이죠. 다항식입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다항함수는 모두 연속이에요. 그래서 그 연속인 함수들끼리 더하고 빼고 곱하고 까지는 어떻게 하든 그래도 연속입니다. 그런데 나눌 때는 생각해 봐야 돼요. 나눌 때는 어떤 경우 한 가지만 제외하면 되는데 분모가 0이 되는 경우만 제외하면 연속이다 라고 할 수 있어요. 연속인 것들끼리 더하고 빼고 곱하고까지는 항상 연속인데 나눌 때는 분모가 0이 되는 경우를 빼야 된다 이거지. 그래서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되려면 분모가 0이 되는 경우가 나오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x제곱 ax 더하기 4는 0에 해가 없어야 돼요. 그러니까 판별식이 0보다 작아야 됩니다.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작아야 된다. 그래서 a 플러스 4 마이너스 4로 인수분해 되니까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정수 a는 7개가 나옵니다. 7번 문제. Fx가 이렇게 나와 있고 절대값 fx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되도록, 절대값 fx는 x가 2 이하이면은 요 값에 절대값이 붙어서 나오겠죠. X제곱 3x, x가 2 이하. 그리고 x가 2보다 크면은 요걸 계산해서 절대값을 씌워서 역시 나오겠죠. Ax 빼기 4의 절대값. 자, 그럼 이렇게 보면은 앞에서 하던 것과 같은 얘기가 됩니다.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되려면 2 이하인 범위에서는 여기 2를 넣은 값, 2의 함수값과 2에서의 극한값이 같아야 되는데, 그러면 지금 여기서는 함수값 2 넣으면은 4하고 6 해서 10이 되죠. 그거랑 2에서의 극한값, 이 오른쪽에서, 이 왼쪽에서의 극한값은 이미 10이 나오게 돼 있고, 이 오른쪽에서의 극한값, 여기 2를 넣으면 역시 같아야 된다 이거지. 함수값과 같아야 된다. 그러면 2a 빼기 4가 10이 될 수도 있고, 절대값이니까 2a 빼기 4가 마이너스 10이 될 수도 있겠죠. 그럼 이때 a는 7이고 이때 a는 마이너스 3이 됩니다. 그래서 합은 4가 된다. 8번 문제. 두 함수 fx, gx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일 때 k의 값은, 자, 요것도 fx, g 2분의 x, 일단은 요 함수를 써봅니다. Fx, gx는 항상 이 모양이니까 g 2분의 x는 여기 2분의 x만 넣으면 되고, fx는 2를 기준으로 해서 값이 바뀌죠. 그래서 fx g 2분의 x 하면 x가 2보다 작다면 1x 빼기 1에다가 g 2분의 x를 곱한 게 될 거예요. 여기 2분의 x 넣은 겁니다. X가 2보다 작을 때. 그리고 x가 2 이하이면 요 fx가 1 빼기 x가 될 거고, 얘는 뭐 똑같겠죠. k 빼기 2분의 x, x가 2 이상일 때. 자, 그러면 이게 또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다 하니까 여기 2 넣은 거랑 여기 2 넣은 게 같아야 됩니다. 단순하게 말해서 2에서의 좌극한, 2에서의 우극한 같아야 된다. 그리고 2에서의 함수값도 같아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는 함수값이 바로 우극한이니까 2 넣으면 여기 1 되고 k 빼기 1은 2 넣으면 마이너스 2 넣어서 k 빼기 1이 되고, 그래서 k는 이제 넘기고 넘기고 하면 9번 문제, y는 x세제곱과 y는 x 플러스 7이 오직 한 점에서 여기에서 만납니다. A가 0과 n 사이에서 존재할 때 n의 최소값은, 자, 만나는 점 a, a 세제곱 위의 점이죠. 여기도 a 넣으면 a 세제곱이 나와야 돼요. 자, 요게 성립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자, 요렇게 성립하는 a는 어디 있냐 하는 건데, 요거를 fa라고 두고 0이 되는 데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지금 얘는 인수분해가 안 되기 때문에 자연수 n 했기 때문에 뭐 하나씩 넣어봅니다. 1 넣어보세요. f1 하면은 이 부호가 중요하니까 지금 부호를 따져봅니다. f1은 음수입니다. F2도 8 빼기 2 빼기 7에서 음수고, F3은 이제 양수로 바뀌죠. 그러니까 그래프가 x가 1, 2까지는 밑에 있다가 3이 되는 순간 위로, 3에는 위에 있기 때문에 여기 반드시 지나가게 되죠. 그러니까 0이 되는 점이, 이 값이 0이 되는 점이 2와 3 사이는 존재한다는 것이. 그래서 0부터 3 사이에는 반드시 있다. 그래서 n의 최소값은 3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